가슴 넣어줘야 돼. 어, 가슴 넣어줘야 돼. 시선 앞에. 시선 말리면 안 되고. 자, 열. 견갑 잡고 있어. 하나, 팔 다 피면 안 되지. 둘, 그렇지. 셋, 넷. 셋, 네 개. 다리 더 올려야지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열. 다섯 개만. 하나, 둘, 골반 돌려. 셋, 네 개. 자, 다섯, 둘, 셋, 넷. 가슴 펴줘야지. 등 제끼지 말고. 일곱, 여덟, 끝까지. 자, 아홉, 자, 열. 자, 올라가. 하나, 자, 둘. 그렇지. 몸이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 위아래로만 움직여. 셋, 넷, 다섯. 가슴 더 넣어줘야 돼. 여섯, 자, 일곱. 자, 하나 더. 천천히.